강남18년 정주연 원장님의 연기수업. <clears throat> 이거 얼마예요? 240 있어요? 이것도 이쁘네. 이거 사이즈 있어요? 저기요, 신발이 마음에 들면 한번 신어보세요. 아니, 그냥 이것저것 만지작거리지 마시고. 가격도 모르고 어떡해. 파란 건 19만원, 까만 건 22만원. 비싸네. 사지도 않을 거면서 그냥 만지작 만지작. 첫 손님부터 재수가 없을라니까. 나가요. 나도 안 팔라니까. 아저씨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아니, 내가 뭘, 어? 뭘 얼마나 그렇게 까다롭게 굴었는데. 밥 먹는데 짜증났겠지. 장사하다 보면 별 사람들 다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당신 그 신발 살 생각 없었잖아. 그 계속 가격만 물어보고. 지금 누구 편 드는 거야? 어? 너 지금 누굴 감싸고 있는 건데? 저기 저 지하 상가 신발가게 주인이 당신 형이야? 당신 아들이야? 처음 보는 놈이 자기 마누라한테 무슨 재수가 없니 많이 하는데 자빠져서 시집이나 읽고 있다가 내가 남이야? 네가 지금 누굴 편을 들어야 되는데? 여보, 네가 이해해야 될 사람은 저 사람이 아니고 나야! 내가 남이야? 당신이 이해해야 될 사람은 저 사람이 아니고 나란 말이야! 우리 아버지는 엄하신 분은 아니야. 그러나 왜 자식을 이해하려 하셨는지 모르겠어. 아버지도 나를 사랑해. 나를 위해서 뭐든 해주셔. 그런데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들어주시지 않아. 난 별을 사랑해. 저 하늘에 많은 별들. 그 별자리가 얼마나 오묘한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지 너희들은 모를 거야. 서울에선 별 같은 게 볼 새가 없지만 시골에 가봐. 여름날 마당에 돗자리를 깔고 누워 밤하늘을 보렴. 거기엔 찬란히 빛나는 별과 우리의 꿈들이 수놓아져 있어. 그래서 난 결심했지. 대학에 가서 천체 기상학을 연구해 보겠다고. 하지만 아버지는 나더러 법대를 가라는 거야. 천체 기상학 하면 중반기상대에 취직하는 게 고작 아니냐고. 텔레비에 나와서 일기예보나 할 거냐고. 나는 왜 판사나 검사가 돼야 하지? 나는 별을 사랑하는데 말이야.
좋은 소설의 소재를 하나 드릴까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타가 죽었거나 혹 중상을 입었다 해도 전 따라 죽었을 거예요. 하지만 전 이제 마음이 달라졌어요. 저의 이 사랑을 가슴에서 뽑아버리기로 했어요. 뿌리친 뒤에. 선생님, 저 시집가요. 메드베덴코에게로. 이루지 못할 짝사랑을 몇 년이고 기다리는 것이 바보짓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시집을 가버리면 그땐 사랑 따위 생각할 겨를이 없겠죠. 뭔가 새로운 고민들로 인해 감상 따위는 지워지고 말 거예요. 그런 식으로 쳐다보지 마세요. 선생님은 정말 소탈한 분이세요. 날카로우면서도 매력이 있어요. 헤어지자니 섭섭하네요. 우리 중학교 선생은 별로 매력은 없지만 그런대로 좋은 사람이고 가난하지만 저를 무척 사랑해주고 있어요. 그 집 식구들을 제가 돌봐주고 싶은 마음도 생겼고요. 어쨌든 안녕히 가세요. 다음 소설이 나오면 꼭 보내주세요. 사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단 친애하는 등 따위로 하지 마시고 뭐 때문에 이 세상에 사는지 모르는 마샤에게 라고 해주세요. 안녕. 이거 얼마예요? 240 있어요? 아, 이것도 이쁘네. 이거 사이즈 있어요? 저기요, 신발이 마음에 들면 한번 신어보세요. 아니, 그냥 이것저것 만지작거리지 마시고. 가격도 모르고 어떡해. 파란 건 19만 원, 까만 건 22만 원. 비싸네. 사지도 않을 거면서 그냥